어제 같이 잤어요?
아니요.
아, 그쵸.
응. 왜요?
아니, 궁금해서요.
가,
궁금해서.
뭐?
아니, 따로 따로 잤어.
진짜로?
어, 어, 진짜?
아, 나 몰라요. 아,
음.
왜요?
왜요?
같이 자고 싶지 않았어요?
아니, 아니, 그런 거 아니고, 아직 썸도 아니고, 그냥 첫 데이트였으니까.
음, 예. 예, 하지만 그냥 기분 좋았어? 아니면 완전 마음에 들었어? 그럼 할 수 있지? 아니, 그럴 수 있지.
그쵸?
응, 응, 응.
왜요? 이제 왜 같이 앉았어? 왜, 왜, 왜? 궁금하네.
아니, 나 그냥 처음이니까 그럼 우리 어, 두 번, 두 번 우리 이렇게 만날 수 있을 때 그럼 할 수 있어.
맞아, 나도. 맞아, 두 번, 맞아, 두 번 가면, 맞아, 맞아.
한 번만 아니고 약간 한 번만 너도 기다려야지. 나도 약간 조금 네, 나도 보고 싶어. 어, 하지만 그냥 천천히 해.
맞아, 맞아.
어.